오늘 주말이라 또 새벽에 러닝을 하러 갑니다. 오늘은 저번 주랑 비슷한데 오늘 크루 황용이랑 같이 갑니다. 지금 5시가 좀 안 된 시간이고, 황용은 또 집이 좀 여기서 멀어서 아까 메시지 보니까 3시 50분, 4시쯤에 출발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무래도 좀 저희 동네 쪽으로 부르다 보니까 조금 미안하기도 하고. 네.
아, 제가 신발 잘못 들고 왔는데요?
자, 지금 용규랑 만났습니다. 컨텐츠의 제왕 <laughs> 씨발놈의 사나이. 네, 오늘 20 이상 한번 뛰어볼 건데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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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겠다.
지금 해운대 왔습니다. 역시나 사람이 많아요.
이 정도면 쾌적하네요.
요 구간만.
아, 그래요?
요 구간.
쾌적한 면이 많아?
아, 저쪽은 괜찮겠다. 광안리 쪽은 조금 더워.
아,
좀 희한해. 해모가 여기 좀 많이 껴. 지금 깔려있는 상황이야.
네, 그러네요. 사람들 보니까 기분이 좋네.
그렇지. 내가 그래서 이제 봐봐.
서핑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
난
이거는 제가 좀 물에서 좀 자유롭게 됐을 때.
무서워. 여기 산대 보여.
이게 뭔데요?
여기서 야외에서 운동하는 거야.
아,
깔아놨더라고. 내가 어제 뛰면서 봤는데, 그러니까 이 몸이 이러신 분들 와가지고 하더라.
그죠. 이렇게
거의 마동석 같은 사람들이 엄청 많아.
정말 이렇게 해운대 바다를 뛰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아, 여기. 난 거의 뭐 이것 때문에 이사를 왔기 때문에.
코스죠? 형은 코스죠. 명지 때도 참석할게요.
좋지.
제가 괜찮으면.
좋지. 이게 너무 해운대만 부르기도 나도 미안해. 그래가지고.
중간에 만나면 좋은데 딱히 뭐 중간도 마땅치 않아.
일단 코스가 한정적이고, 그래서 이렇게 편의점 있는 코스를 찾기가 쉽지가 않아.
그죠. 음.
그런데다가 웬만하면 나이대도 있고 하니까 이렇게 좀 에너지 좀 받을 수 있는 곳을 난 좀 하면 그 시간 투자한 만큼 그래도 얻는 게 많으니까.
그쵸, 그쵸.
지금도 막 사람들 오는 거 봐. 지금 막 때같이 오잖아.
그죠. <laughs>
그러니까 뭐가 계속 달려오잖아. 이런 게 힘을 많이 받으니까.
저도 이게 좋네요.
예. 자, 이제, 예. 해운대에서 느낄 수 있는 이제 크루 <laughs> 느끼고 싶지, 솔직히.
녹화하면서 한마디 했다, 진짜.
네, 좋지.
어.
이런 거를 광안리까지 이어지거든. 그래서 이런 걸 좀,
백사장에서도 좀 뛰어요?
나는 백사장을 안 뛰어.
맨발로?
흙 들어가는 거 싫어. <laughs> 물론 트레일 러닝에서 진흙 들어가는 건 좋은데, 아, 난 저건 싫더라고. 그래가지고 욕을,
그냥 백사장 20km 뛴다 하면은 뛰는데 중간에 또 발 털고 신발 신고.
모래밭에서 훈련하시는 분도 분명히 있긴 있어.
네.
대표적인 형이 구필형이지. <laughs> 태권도 처음 봐. 자, 이제 다시 돌아가고 있고요. 태권도 하는 사람도 있고, 비치러닝 클럽 BRC.
BRC 화이팅!
네, BRC 화이팅. 네, 저희는 언제나 러닝크루를 응원합니다.
네.
자, 지금 다시 마린시티 왔고요.
네.
지금 해가 이제 떴습니다. 괜찮나요?
그렇습니다.
아유, 괜찮답니다. 이제 광안리로 갑니다. 원래 이제 용규가 송정을 원했는데, 제가 저희 크루 중에 고집이 제일 세거든요. 거의 뭐 박정희, 아, 죄송합니다. 이런 얘기 하면 정치적인 색깔은 드러내면 안 되는데, 아, 노담이 노담.
노딱 노딱.
<laughs> 단호박. 그래서 제가 광안리를 적극 추천했습니다. 그래서 절로 이제 다리 넘어가고요. 저희는 항상 BRC와 함께합니다. 자전거.
네.
자, 이제 민락교고 8.7km. 저 멀리 이제 마린시티 보입니다. 여기는 센터, 뒤에는 황룡.
예.
저기 아직도 저 BRC가 가고 있네요. 오늘 BRC랑 같이 뛸 것 같네. 쟤들이 광안리 갈지, 광안리 가겠지.
인싸 때는 광안리 가셔요.
아휴.
저는 저 위쪽에 가가지고 위로 원종교차로까지 가고 가서
아, 이쪽도 괜찮지. 나도 이쪽으로 뛸 때도 있고, 이제 이쪽으로 뛰어서 동네로 빠질 때도 있고. 아, 날씨 잘 계시죠? <laughs>
아주 잘, 아주 잘.
썸네일 하나 나오고, 요 수변공원으로 갑니다. 너무 예쁘죠? 자, 야, 오늘 예쁘다.
저거 맞습니다.
아마 요런 걸 또 차제가 보면, 아, 형 뛰고 싶은데요 이럴 거야.
<laughs> 다음에 같이 옵시다.
그래, 재원아. 자, 이제 수변공원 왔습니다. 9.7km. 와, 좋다. 좋아, 좋아.
날도 좋네요.
그렇지.
좀 저녁에 비 온다는데 <laughs> 너무 쨍하네. 잘 왔다.
그렇지?
예.
그래. 아유, 그 얘기 들으니까 좀 마음이 놓인다. 자, 이제 두 번째 편의점. 이제 수변공원인데 아직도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와, 이게 뭐 저번 주도 그렇지만 진짜 사람이 점점 많아지는 것 같아.
아니, 쨍여름엔 없죠.
완전 8월 한여름.
한여름. 네.
그때 진짜 새벽에만, 더 새벽에만 집중해. 지금보다 더 우리 딱 나온 시간 있지, 그 시간에 진짜 엄청나게 몰려.
네. 그때가 아니고서는 뛰기 힘들 것 같아요.
그때는 밤에도 열대야거든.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더 밤에 새벽에 몰려. 그래서 아, 이 시간까지 나와서 뛰어야겠느냐 라는 생각은 들지만 그래도 해야 돼.
<laughs> 그래도 해야죠.
진짜 마일리지를 하려면 뭐야, 러닝머신만 해도 되고.
러닝머신 뛸 거면 여기 와서 뛸게요.
와, 성원이가 러닝머신 매니아더라고.
아, 진짜
러닝머신으로 한 달에 200 넘긴다. 대단하지 않냐?
대단하네요.
최근에 250도 넘긴단다.
달리는 사람들 보면은 약간 시간이 다르게 가.
시간이 다르게 한다고?
느낌도 다르고. 맨날 다 왔대.
<laughs> 다 왔어 이제. 그치, 이거 해무 끼고 있어, 해무.
이게 내 자기.
화이팅! 자, 지금 11km 광안리 해수욕장입니다. 여기가 훨씬 예뻐. 훨씬 예쁜 것 같아. 몰라, 그냥 뭔가 다리랑 더 가까이 있는 느낌? 화이팅!
예.
아, 멋있다. 배아씨 화이팅!
예.
어이, 그랑, 뭐라고?
그랑조요. 도막 사라무.
자, 지금 이제 삼익비치고 12.8km. 환경이 컨디션이 좀 좋습니다.
아니요, 안 좋습니다. 힘들어요.
아마 한 3km 정도 더 가면 슬슬 이제 아마 환경이 입질이 올 거예요. <laughs> 3km가 아마 고비지 않을까. <laughs> 너무 오랜만에 뛰었기 때문에.
지금도 장단지가 올라온다.
예, 여름이라 걸어도 됩니다.
겨울은 뭐 과감하게 버립니다. 바로 택시 타고 보내요. 그렇지. 뭐 광안리에서 엄청 축제하고 벡스코에서 마무리하거든.
디제잉 좀 하고. 응. 아,
그래서 요 다리 타고 벡스코 쪽으로 넘어가. 그래서 벡스코에서 뭐 쇼하고, 나 때는 춘자 나오고, 그 대표곡이 있는데 기억이 안 난다.
응. 진짜.
<laughs> 그래 디제잉 하시더라고.
아,
근데 지금 이거라고 말 안 해. 편하게 얘기해.
예.
와, 이봐, 대박이다. 와, 지금 해무가 엄청 껴가지고 하나도 안 보입니다.
다리가 안 보이네요.
하나도.
근데 덕분에 시원하게 잘 가고 있습니다.
야, 네, 지금 해무 때문에 그래도 좀 시원하게. 여름에는 이렇게 사부작 사부작 해야 됩니다. 너도 뛰면서 보면 알겠지만 이게 아까처럼 뭐 급수라던가 체력 관리가 조금 미흡해 가지고 뛰신 분도 많아.
예. 쉽지 않네요. 음,
난 그거는 진짜 과감하게 걷고, 이것도 뭐 전체적으로 뛰는 시간으로 평균 내면 그냥 뭐 뛰는 일부분 중에 하나라고 보면 되니까.
음.
이게 급수를 상당히 좀 과감하게 먹으라는 것도 물론 나처럼 하라는 건 아니지만 많이 먹어야 될 필요를 느껴, 평소보다.
그죠. 먹을 수 있을 때 먹어놔야.
많이 먹는 게. 근데 한 번에 많이 먹으면 안 좋다는 얘기도 해. 한 번에 200ml 이상 먹지 말라는 얘기도 있거든? 근데 난 그때 그건 보통 가을 대회 때는 난 그렇게 해.
음, 네.
200ml 보통 먹는데 여름에는 그 두 배, 지금 방금 한 500 먹었잖아?
음,
그렇게 먹어도 처음엔 부대끼는데, 처음엔 부대껴도 지금 조금 조금 불편한데 그래도 괜찮지.
모자라, 모자라. 음,
내가 자주 뛰는데도 이 정도까지 광안리에 낀 건 처음 봐. 해운대는 많이 낀 거 봤는데.
제가 왔다고 편하게 뛰라고 통로가 다 보여주네요.
와, 저 허리에 너무 옷 많이 나온 거 아니야? 난 비하면 안 됩니다. 사람이 착하게. 아, 죄송합니다. 선 넘었다.
<laughs>
아, 미안하다. 아, 예쁘다. 와, 진짜 예쁘다.
음, 그쪽은,
야, 딱 그냥 과감하게 저 끝까지만 걷고, 저 뒤로는 좀 사부작 한번 뛰어보자.
음, 밀라까지 쭉 뜁시다.
쭉 뛰어보자. 너무 걷는 거에 대해서 너무 또 부담 안 가져도 돼.
예.
너무 많이 걸어. 탕후루 안 먹어봤는데 별로 탕후루 챌린지를 한번 찍어볼까라는 고민은 한 적이 있어. 탕, 탕.
비추가 찍히면 됩니다.
이미 씨 누가 자꾸 비추만 찍는 사람도 있어. <laughs> 아, 안녕하세요.
국제면허증은 왜 한다 했지?
일본 갈.
아, 일본. 아, 맞다. 오키나와 간다 했지? 아, 맞다. 그 얘기로 나 은진이랑, 야, 우리도 오키나와 가봐야 되는데 했는데 그날 저녁에 바로 술 먹으면서, 아, 우리는 맨날 은진이가 불만이야.
아, 그랬어요?
맨날 우리는 걸어다니고 싸돌아다니고 휴양지 좀 가보자, 휴양지. 그래가지고 내가 그랬을 때 뭐, 야, 오키나와에도 마라톤이 있네? 이러니까 아씨 이러면서.
이번 여름 휴가는 어디 가볼까? 베트남 삼투는 아닌 것 같고 대만이랑 홍콩이랑 이렇게 알아보고 있었는데.
아, 난 그중에 홍콩은 가봤는데, 홍콩도 좋지.
네.
홍콩은 야, 진짜 그냥 길거리에서 그냥 사진만 찍어도 다 예뻐.
예뻐.
다 홍콩 느낌이야. 그냥 근데 꼭 이제 그 성냥개비 하나 들고 가야 돼. 내가 입에 물고 다녀.
주윤발 해야죠.
바바리 입고 다녀야 되고. 이건 잘라야겠다.
오늘이 여기가 제 종착지인 것 같은데. 아, 세상 좋네. 이거 제로는 진짜 아무 맛도 안 나네요.
야, 지금 엄청 예쁩니다. 우와. 오늘 뭐 날씨가 뭐 그냥 거의
조금 뛰어보고. 그래도 막, 아, 되게 이질감이 든다고 할까요?
걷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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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자.
해가 뜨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야, 진짜
이제 도망가야 돼.
엄청 예쁩니다 이제. 네, 됐어. 오케이, 걷자.
응. 예. 제가 나무데크 울렁증 있어가지고
이제 어렸을 때 좀
이사를 <laughs>
<laughs> 나무 데크에 많이 맞았. 너무 예쁘죠? 와, 저 배가 또 지나가네. 예.
이런 데 오면은 그런 생각해. 어디가 강이고 어디가 바다인가?
아,
지금 이건 요맘때가 지금 강이랑 바다의 경계인 거죠?
그렇지. 이게 약간 경계라고 볼 수 있는데, 강과 바다를 구분할 수 있는 방법 뭘까?
먹어보면 되죠.
<laughs> 강바다라 부르자 그럼. 약간 만화 캐릭터 이름 있었는데 예전에 강바다라고. 이 낚시왕 하는 게 있어요.
강태공? 낚시왕.
강바다 맞아. 낚시왕 강바다야. 이 루어 낚시를 하는 만화였는데, 알지?
저 알아요. 알아, 봤어.
이렇게 휙 하면 루어가 거의 뭐 반 사람이야. 휘 팍 막 이런단 말이야. 그 대회 같은 데 가면 루어와 혼연일체 돼가지고 꼭 그 루어에 항상 아버지 나오잖아.
네.
막 그래서 막 아버지 이름 탁 뜨면 갑자기 루어가 막 빛을 핀 조명을 받으면서 누가 조명팀이 있는 것도 아니야. 위에서 빛이 탁 쬐면서 번쩍하고 루어가 갑자기 막 용 모양이 나오면서 우와 막 이러면서 막
그 정도면 그냥 그물을 던져야지. 그물을 던지는 게 빠를 것 같은데.
어찌 보면 뭐 불법 조항이라고 할 수 있지. <laughs> 그거 불법 조업이야. 그 정도면 <laughs> 뭐 내가 우리가 현실적으로 고증을 좀 필요한 부분이지.
그렇죠.
다시 생각해보니까 낚시왕 강바다 약간 범법자네.
그럼 다치는 그게 암암리에 다 이렇게.
<laughs> 범법자. 아무튼 바다와 강의 중심을 강바다라고 부르자. 우리가 이제 칭하자.
예, 그럽시다.
강바다. 이게 강바다. 아, 갑자기 낚시왕 강바다 정주행하고 싶네. 아, 가끔 옛날 만화 같은 거 정주행하잖아?
네.
그러면 진짜 유치뽕짝한데 겁나 재밌다. 진짜 와.
이게 고인돌 들고 다니는 원신 나오는 만화 또리인가 뭐 그랬어요. 알아요?
뭐라고? 아빠의
아빠의 혼이 고인돌에 담겼는데 그거를 들고 다니는, 예, 만화가 있었어요.
고인돌에 당겼어. 아, 고인돌을 들고 다녀. 그러면 그 주제가 뭐야? 뭐 축구? 뭐
그냥 모험일 텐데.
모험이야? 아,
아빠의 몸을 되돌리기 위한 모험.
아빠의 몸을 되돌리기 위해서 아, 고인돌에 갇힌 거야.
네, 그런 원신이 주인공인 만화가 있었어요.
아, 약간 그거네. 코리. 그 부엉이가 된 아버지를 약간 찾기 위해서.
몰라, 그거 모르겠어요.
코리 몰라?
후리?
<laughs> 코리.
호리? 뭐
코리 아닌가? 그 아빠가 부엉이가 됐어. <laughs> 그래가지고
윤무부 박사님 불러야 되는 거지.
<laughs> 어, 윤무 박사님. 어, 맞아.
맞아.
그 새를 항상 보러 다니시니까 부엉이라면 혹시 아버지를 찾아줄 수 있겠지.
그죠, 그죠.
아, 그러면 그 코리가 그 던전처럼 마지막 끝판왕을 찾으러 마녀를 찾아갈 게 아니라 윤무부 박사님을 찾아갔어야 됐네.
봐달라고. 예. 그죠.
그렇지. 윤무부 박사님은 늪지대에 항상 계시니까 이런 강바다나 <laughs> 그러면 강바다와 <laughs> 코리가 협업을 해서 불법 조항을 안 하도록 한 다음에 윤무부 박사님께 아버지를 찾아서
예. 논란 되겠네.
그렇지. 그러다 보면 그 고인돌 들고 있는 그 새끼도 만날 수도 있겠다. 와, 이거 씨 뭐 세계관이 확장되는데. <laughs> 씨 뭐 거의 뭐 어벤져스네. 마블스네. 씨, 와 진짜 약간 어벤져스가 마블스 그 따라한 거네. 씨 이거 소송 걸리겠어요. 다 불법자야. 아까 불법 조항은 약간 어촌계에선 난리 날 문제고, 이러면 윤무부 박사님도 가만히 있지 않지.
예.
<laughs> 약간 조류협회 쪽에서도 소송 걸지.
그죠. 소송 벌써.
윤무 박사님 안 가는 데가 없어. 그 윤무 박사님 니콘 카메라 들고 이거 쓸 영상이 쓸라나 모르겠다. <laughs> 이거 씨, 다.
장산 한번 가시죠.
야, 장산 한번 가봤거든?
네. 라면 먹으러.
내가 라면 먹는 영상도 올린 적 있어. 인스타인가?
인스타에 올렸어.
인스타에 올렸어. 꼭 해보고 싶더라고.
아,
괜찮았어. 맛있었어. 그게 좀 추억이야. 한번 먹잖아?
아,
그러면은 장산하면, 아, 나 라면 먹었었는데 이 생각이 계속 나.
나죠, 그죠.
계속 나. 그게 또 자기 하나의 앨범으로 또 쌓여.
음, 음.
머릿속에서.
그때 그랬지 하면서 또.
그땐 그랬지. 자, 이제 끝났고 요트 경기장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예.
자, 오늘 19km 무사히 마무리하고. 자, 이렇게, 아이고, 멋있게.
맞습니다. 아마 오늘 이렇게 뛰어두면은 다음에 명지 뛸 때 좀 편할 거야. 이제 해가 쫙 떠네.
자, 이제 요때 나오시면 이제 더운 거야.
그죠.
그치, 요때 나오면 늦은 거야 이미. 그렇다고 해서 지금 시간이 늦냐? 지금 아마 시간이,
7, 8시 다 됐어요.
그래, 지금 7시 50분이거든.
응.
다른 사람들 다 자고 있을 때 나오는 거긴 한데 늦은 거야.
늦죠.
늦죠. 지금 되면 효율도 안 쓰고 장거리도 뛰기도 훨씬 힘들고, 심지어 이때는 산책하시는 분들이 많이 나와.
힘들죠.
왜냐면 산책하는 사람들은 요 시간대 약간 선선하거든.
네.
새벽은 너무 부담스러우니까.
아침에 딱 기분 좋게 나와서.
그럼 그 사람들의 부대 끼는 사람들하고 또 같이 해야 돼.
음,
그래서 약간 이 새벽 찬양론자로서 <laughs> 약간 설명을 하자는 건데, 그래서 오늘은 해무가 좀 껴서 한데, 이게 새벽에 나왔음에도 뭐 너 3시 50분에 나왔잖아.
좋죠, 좋죠. 음,
근데도 불구하고 뛰면 와, 이게 장거리를 뛴다고 봤을 때는, 아, 이게 후반 가면 많이 더울 수 있다 라는 거지.
음.
이것도 아직 8월이 아니라는 거.
8월은 러닝머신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지, 러닝머신 해도 되지.
어쩔 수 없어.
근데 난 그래도 아마 나올 거야.
새벽에.
새벽에, 아, 러닝머신은, 아,
예, 형, 새벽. 사실 저도 러닝머신 하면은 한 최대 5km밖에 못 뛰겠어요.
고통스러워. 나도 5km 이상 뛰기가 쉽지가 않아. 쉽지 않아. 그건 나중에 이제 성원이 불러가지고 러닝머신 10km 이상 뛰는 법을 한번 강의를 한번 듣도록 하자.
네. 음, 그렇게.
걔는 어떤 약을 먹고 있는지.
뭐,